안녕하세요, 쩌리입니다. 철권의 각 캐릭터들은 대부분 고유한 자세와 여기서 비롯되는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캐릭은 무난무난하게 기본기 위주로 운영하고 또 어떤 캐릭은 기괴한 자세 위주로 게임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패턴에 살고 패턴에 죽는다! 패턴 캐릭 탑10입니다. 강력한 자세와 패턴을 보유하고 운영을 함에 있어서 패턴 의존도가 큰 순서대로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의 1위는 누구일지 함께 보시죠. 10위는 알리사입니다. 사실 알리사는 기본기 운영과 패턴 운영이 모두 가능합니다. 알리사가 주로 이용하는 패턴은 톱을 이용하는 패턴으로 기본 기술에서 자연스럽게 톱을 뽑아들 수 있습니다. 톱 파생기는 이득 프레임을 많이 가져와 계속 몰아붙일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어떤 기술이든 가드나 히트가 되면 톱이 바로 들어가 버려 자세를 계속 지속하기는 어려운 게 단점입니다. 시즌이 바뀔 때마다 기본기는 냅두고 지속적으로 톱 기술만 상향을 받아 강력한 패턴을 갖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톱질할 거면 저 같으면 그냥 요시 고를 것 같네요. 좋은 backdash와 횡신을 살려서 게임을 하라는 건지 톱질로 게임을 하라는 건지 참 헷갈리는 10위의 알리사입니다. 9위는 럭키입니다. 럭키는 아주 심플합니다. 어떻게 하면 대포동을 상대 배떼지에 꼬라박을 수 있을까? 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럭키가 게임을 터뜨리는 핵심은 결국 대포동을 맞추는 것이고 대포동을 메인으로 해 대포동 쓰는 척 다른 여러가지 패턴을 겁니다. 대포동 쓰는 척 하면서 뒤자세 하단, 대포동 쓰는 척 하면서 뒤자세 잡기 등 다른 파생기를 쓰는 패턴이 주를 이룹니다. 딜캐가 있어 보이지만 사실 노딜인 뒤자세로 도는 기술들을 사용하고 상대의 원투를 피하고 대포동 들어가면 그냥 지려버립니다. 그 이외에는 컷킥 회피 판정이 굉장히 좋아 이를 이용한 패턴이 많습니다. 컷킥 막히고 컷킥, 뒷무릎 막히고 컷킥, 뭐 온갖 상황에서 제자리 컷킥이 많이 튀어나옵니다. 특히 앉은 자세에서의 컷킥이 정신나가 안 치는 기술을 막거나 원투투 막히거나 짬발 때리고 컷킥 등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인생 한방! 오늘도 한 발의 대포동을 위해 수많은 패턴을 연구하는 9위의 럭키입니다. 8위는 곰입니다. 곰 유저가 워낙 없어서 평범한 기술들도 패턴으로 받아들여지는 캐릭입니다. 일반 유저들이 잘 모르는 많은 기술들이 있는데 특히 제가 추천드리는 기술은 4123 오른손입니다. 2타 중단과 하단의 파생기가 있고 중단은 월 바운드, 하단은 콤보 시동입니다. 물론 중하단 발생 차이가 커 곰에 익숙한 분들은 대부분 다 가드를 하지만 모르는 상대는 죽을 때까지 맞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헌팅 자세에서 많은 파생기를 갖고 있어 헌팅에서의 패턴을 메인으로 겁니다. 헌팅 하단이 이득이라 한번 헌팅 하단을 맞추는 순간 추가로 이즈를 걸 수도 있습니다. 귀여움 속에 숨겨진 날카로운 패턴을 조심하세요. 8위의 곰입니다.
7위는 화랑입니다. 왼오른 자세, 왼오른 플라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숨 쉴 틈 없는 공격과 패턴을 쏟아붓는 캐릭입니다. 이득 프레임을 가져오기 정말 쉽고 거기서 공격이 시작되면 한도 끝도 없이 밀어붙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겨우 공세가 끝났나 싶어 기술을 내미는 상대에게 고성능의 회피기인 백두산 한 발씩 툭툭 던져주면 멘탈을 부수기도 손해를 메꾸기도 효과적입니다. 후딜도 뒤지게 짧아 띄우기도 어려운 슈돌은 이득 homing 콤보 시동기에 파크까지 달려있어 계속해서 압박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주력 띄우기인 왼플라즈마는 붕권들캐로 쓸 정도로 리치도 길고 command도 4왼발이라 허친 걸 받아먹기도 좋습니다. 물론 막히고 뜨지만 마구 싸지르지만 않으면 생각보다 잘 뜨지는 않습니다. 화랑은 사실 패턴 캐릭이라기보다는 한번 주도권을 잡고 놓치지 않는 스타일의 캐릭터기는 하지만 공격할 때의 패턴과 파생기가 많아 이번 영상에 포함했습니다. 7위의 화랑입니다. 6위는 자피나입니다. 기괴하기까지 한 다양한 자세들을 기반으로 패턴을 거는 캐릭터입니다. 거미, 허수아비, 멘티스 자세가 있으며 이중 허수아비를 제외한 거미와 멘티스는 판정이 매우 낮아 중단들도 곧장 피하는 요상한 상황도 자주 나옵니다. 그만큼 상대의 멘탈을 박살내기 좋은 패턴들이 많으며 자세와 기술은 엄청나게 많고 기술을 사용하면서 자세 변환까지 자유로운 데다 유저 수도 많지 않아 정보도 부족해 날로 먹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정신나간 backdash를 자랑하는 데다 오른어퍼 판정도 좋아 허친 걸 받아먹는 플레이를 하기도 용이합니다. 다만 캐릭터 특성상 깔짝깔짝 갉아먹고 도망다니고 하는 캐릭터라 리벤지를 받기는 힘든 캐릭터입니다. 상대가 잘 모르는 다양한 자세로 끊임없이 패턴을 걸 수 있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 자피나를 6위로 뽑았습니다. 5위는 레이븐입니다. 닌자 컨셉의 캐릭터답게 많은 자세와 파생기, 각종 패링들이 있으며 그만큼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뒤자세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1오른손으로 뒤자세를 이행하고 back cut kick과 스네이크로 과감하게 이지를 걸 수 있습니다. 특히 스네이크는 상단 회피도 있어 원투 같은 걸로 개기면 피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굳은 자세에게 뒤자세 잡기로도 심리를 걸 수 있습니다. 유난히 손이 잘 보이지 않는 뒤자세 잡기라 기본잡과 양잡의 이지가 충분히 가능하며 특히 레이븐의 양잡은 데미지가 강력해 상대 입장에서 더 경계하게 되고 그래서 기본 잡기가 더 잘 들어갑니다. 비상어퍼와 windmill의 이지선다도 막기 정말 까다롭습니다. 웨이브까지 섞어 이지를 걸면 더 파괴하기 어렵습니다. 유저수가 적은 데 비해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모르는 기술이 많고 날로 먹을 여지가 많은 캐릭터인 5위의 레이븐입니다.
4위는 아스카입니다. 반격기, 자운, 용차, 패링 등 정상적인 공방을 무시하고 지를 수 있는 기술이 정말 많은 캐릭터입니다. 이 때문에 아스카식 기본기, 일명 아본기라는 말도 있을 정도이며 대표적인 패턴이 자운 막히고 자운, 용차 막히고 용차 등이 있습니다. 용차의 회피 판정과 빨려 들어가는 요상한 판정이 정말 뛰어나 하루종일 용차만 돌아도 게임이 굴러가며 특히 뭐 맞고 용차 누르는 심리가 정말 무섭습니다. 콤보 중 심리를 걸 수 있는 상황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스크류 이후 가불기인 귀수락을 이용한 추가 콤보, 귀수락이 무서워 누워있으면 백로로 건져서 리셋 콤보 등 콤보를 때릴 때도 패턴을 거는 캐릭입니다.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기모으기 이후 마운트를 기반으로 강력한 이지를 걸 수 있습니다. 중단은 왼커킥이나 왼 오른 어퍼, 하단은 예올 등 걸리기만 하면 또 콤보를 때릴 수 있습니다. 요즘은 워낙 반격기나 패링이 좋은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 좀 퇴색된 감이 있지만 반격기를 제대로 활용하는 캐릭의 원조는 역시 아스카라 세월이 쌓아준 다양한 반격기 패턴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많은 패턴이 있는데 제가 아스카 숙련도가 높지 않아 다양한 패턴을 보여드리지 못한 게 정말 아쉽네요. 4위의 아스카입니다. 3위는 요시미츠입니다. 패턴 캐릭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캐릭터 중 하나이며 그나마 유저 수가 많은 편이라 유저 간 정보 교류도 활발한 편입니다. 다양한 자세를 바탕으로 너 이거 모르지? 식의 심리를 구사합니다. 원래는 이슬, 슬라 등 high risk low return형 기술로 위험한 이지를 걸었지만 계속된 금타 자세 파생기들의 패치로 low risk high return에 강력한 이지를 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시를 잘 몰라서 굳으면 무한 이지선다가 들어오며 어줍잖게 개기면 요블의 카운터가 나버리는 딜레마가 이어집니다. 이득이라고 함부로 내밀지 마! 나 요블 누른다! 라는 심리로 상대를 협박하며 내가 손해일 때도 오히려 공격을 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심지어 빠른 발생의 풀기 불가 잡기인 헬기 잡기도 있어 존나 뛰어가서 갑자기 헬기 잡기를 써버리면 대응하기 참 어렵습니다. 끈끈한 결속력으로 오늘도 다양한 패턴을 연구한다! 3위의 요시미츠입니다. 2위는 레이입니다. 패턴의 종류와 기술의 수로 따지면 단연코 1위를 했을 캐릭터지만 생각보다 기본기 성능도 나쁘지 않고 자세 파생기 한두 개만 알아도 게임이 굴러갈 만큼 캐릭이 좋아 한 단계 내렸습니다. 용성 이후 오영권에서의 중하단 이지선다를 이용해 공격적으로 게임을 풀어갈 수도 있고 뒤돌기 백대시, 일명 따거 백대시를 이용해 상대의 허침을 유도하며 수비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호자세 하단과 투투, 표자세 어퍼와 표쌍조를 메인으로 심리를 걸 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오영권 파생기들은 워낙 악명이 높아 그나마 아는 상대들이 종종 보이지만 앉아사형, 눕기, 뒤자세, 취보 등 서브 자세들까지 완벽하게 아는 상대들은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특히 뒤자세 하단이 빠른 발생에 히트시 이득, 카운터시 콤보도 되는 기술이라 뒤자세 이지선다가 상대하기 까다롭습니다. 레드 성능도 좋은 편에 속해 오영권 패턴을 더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레이를 시작하려는 유저들에게 미리 말씀드립니다. 리벤지 받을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2위의 레이입니다.
패턴 없인 못살아! 철권7 최고의 패턴 캐릭은 바로 샤오유입니다! 메인 자세인 악명 높은 봉황의 미친 판정은 다들 경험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샤오 유저들로 하여금 왜 봉황을 잡았는데 기술이 안 피해지지? 라는 괘씸한 생각을 패시브로 하게 할 만큼 온갖 기술, 특히 타점이 높은 중단들을 잘 피하며 거기다 캐릭터 사이즈까지 작아 상대 기술을 요상하게 피하고 때릴 때도 아주 많습니다. 저단 학살기인 스네이크는 캔슬도 되며 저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샤오유 스네이크는 막기가 어렵더라고요. 앞서 설명드린 레이븐 못지않게 뒤자세 활용도가 높으며 특히 호미각은 13프레임의 빠른 발생으로 이지를 걸 때도 개길 때도 스프링 킥 지나가고 등 요상한 상황에서도 갈겨볼 만한 기술입니다. 네? 호미각은 막히고 뜬다고요? 15프레임 딜캐 하면 샤오유 유저들이 리벤지를 안 하더라고요. 레이지가 켜지면 한술 더 뜹니다. 하단 콤보 시동 레드 중 샤오유 레드가 딜을 제일 세게 뽑아내 굉장히 위협적이며 이를 기반으로 거품 물고 미친듯이 굴러오면서 이지를 겁니다. 그리고 샤오유는 기본 잡기뿐만 아니라 command 잡기, 뒤자세 잡기, 봉황 잡기 등 잡기 종류가 많아 풀기도 까다로운 데다가 빅 데미지 콤보로 이어지는 잔월 잡기도 위협적입니다. 다양한 패턴과 좆같은 승리 모션까지 상대 멘탈을 박살내는데 최적의 캐릭터 샤오유! 철권7 최고의 패턴 캐릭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패턴에 죽고 사는 캐릭터 10개를 알아봤습니다. 자신만의 다양한 패턴을 만드는 건 물론 필요하고 좋은 일이지만 그 패턴에 잡아먹혀서 딜캐나 무빙 등 다른 중요한 요소들을 놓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1.25만의 구독자 여러분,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비구독자 여러분, 이번 에보재팬에서 철권8 알파 테스트가 진행된다고 하네요. 빨리 좀 더 많은 내용이 공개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